이슈뉴스, 팝업TV, 임신만 30개월, 동상2, 윤상현 하트 메이비, 사랑으로 완성한 다둥이 SBS, 동상이몽 2너는 내 운명, 방송 캡처, 헤럴드 팝는 천윤혜 기자, 윤상현, 메이비 부부가 이유 있는 사랑 넘치는 다둥이 부모의 정석을 과시했다. 지난 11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, 동상이몽 2너는 내 운명 2. 하, 동상이몽 2에서는 윤상현, 메이비 부부가 합류한 모습이 그려졌다. 3남매를 키우며 다둥이 부모로 등극한 윤상현, 메이비 부부. 메이비는 결혼 50개월 중 임신만 30개월이다. 고 불평했고 이를 들은 윤상현은 미안한 듯 딴청을 피웠다. 하지만 윤상현은 알아주는 아내 사랑꾼이었다. 윤상현은 메이비를 소개하며 아내의 민낯이 가장 예쁘다. 고 극찬을 보내는 등 메이비를 향한 애정을 뽐냈다. 반면 메이비는 윤상현에 대해 확 끌어올랐다가 가라앉는 양은 냄비 같은 성격이라고 해웃음을 안겼다. 윤상현, 메이비 가족은 한강뷰가 펼쳐진 3층짜리 단독주택에서 살고 있었다. 윤상현은 어린 시절부터 꿈이었다 며 직접 도면을 그리고 돈을 모아 지은 집이라고 밝혔다. 이에 메이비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남편이 제일 많이 보여줬던 것이 직접 그린 집 그림이라고 덧붙이며 남편의 집에 대한 애정을 대신 인정하기도. 꿈에 그리던 집에서 다섯 가족이 단란하게 사는 모습은 꿀이 뚝뚝 떨어졌다. 첫째 딸 나검 양, 둘째 딸 나온 양과 셋째 희성 군까지 아이들은 엄마, 아빠를 쏙 빼닮아 벌써부터 인형 같은 비주얼을 자랑했고 김구라와 서장훈도 입을 모아 정말 예쁘다, 인형 같다, 고 감탄했다. 화면을 보던 윤상현은 딸을 보고 또 다시 심쿵의 눈길을 끌었다. 윤상현, 메이비 부부는 지난 2015년 결혼한 후 첫째 딸과 둘째 딸을 연이어 출산, 지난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 12월 24일에 셋째를 득남했다. 결혼 3년 만에 세 아이의 부모가 된 것. 이들의 다둥이 부모 대열 합류에 많은 사람들은 축하를 가득 보냈다.
특히 윤상현이 과거 한 방송을 통해 새 아이의 아빠가 되는 게 꿈이라도 밝힌 바 있기에 그가 완성한 행복한 가정에 유독 응원이 쏟아졌던 것. 그리고 이들은 동상이몽이에 출연하며 다둥이 부모에 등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몸소 보여줬다. 여전히 꿀이 떨어지는 두 부부의 애정은 갓 결혼한 신혼부부 같았으며 아이들을 향한 사랑 역시 엄청났다. 특히 윤상현은 육아에 올인하며 삼남매를 완벽하게 케어해 메이비의 고생을 덜었다. 두 부부는 세 아이에 대한 강한 책임감까지 보이며 더욱 부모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했다. 이들의 견고한 애정은 행복하고 단란한 다둥이 가족을 탄생시켰다.